네, 인사드리겠습니다. Wanna be a star.
자, 안녕하세요, 아스트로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스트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스트로의 멋쟁이 리더 진진입니다. 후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스트로의 차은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스트로 문빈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스트로 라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스트로 막내 산하입니다.
네, 리더 진진입니다. 어, 저희 아스트로가 이제 작년에도 정규 앨범 하나랑 이제 미니 앨범 하나를 내면서 굉장히 많은 분들께 사랑을 받았었는데, 어, 그거에 이어서 아주 청량하게 돌아왔으니까 그런 거 자체가 굉장히 감사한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정규 세 번째 앨범이다 보니까 저희가 여러 가지 또 신경 쓴 부분이 저희가 이번에 최초로 또 솔로곡들 막 이런 것도 있고 하다 보니까 굉장히 열심히 준비한 앨범이니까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아스트로가 이제 올해로 이제 벌써 데뷔 칠 년 차를 맞이했어요. 네, 시간이 흐른 만큼 이제 많은 부분에서 어, 성장했다는 그런 느낌을 받는 것 같은데 어, 그런 점들이 이번 앨범에서 좀 더 잘 표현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앨범으로는 좀 더 성숙해지고 어, 노련해진 저희 아스트로의 모습 어, 보실 수 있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차은우입니다. 아스트로의 정규 삼 집 Drive to the Starry Road는요. 네, 지금까지 아스트로가 팬 여러분들이랑 같이 걸어온 길, 그리고 앞으로 걸어나갈 길에 대해서 좀 담아봤는데, 그 앨범 명처럼 그 Starry Road, 약간 별빛이 찬란하게 빛나는 게 기다리고 있다, 있을 거다, 그런 길을 걸어왔다, 좀 그런 거를 좀 중점적으로 의미를 담아봤습니다.
네, 산하입니다. 어, 저희 정규 삼 집 타이틀곡 Candy Sugar Pop은요, 어, 달콤한 무드에 밝고 청량한 팝 댄스곡으로 리드미컬하고 중독성 넘치는 hook이 돋보이는 곡인데요.
네.
사랑하는 사람을 candy, sugar로 지칭하면서 달콤하고 청량한 느낌을 담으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멤버 라키 형 그리고 빈이 형, 진진이 형이 어, 작사에 참여해서 더욱 진중한 그런 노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